평생학습 계좌제, 어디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? 만 18세 이후 성인학습자 문해교육 프로그램 일정 기간 이수 시 초등 및 중학학력 인정이 가능합니다. 평가받은 교육은 학습과정 정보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학교 밖 청소년이 정부 부처 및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평가 인정 학습과정을 이수하면 학습 시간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학력 인정 기준 시수 및 과정은 꿈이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만 18세 이후 성인 학습자가 검정고시 연계 학습 과정을 90시간 이상 이수하면 일부 과목의 시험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 검정고시 연계 메뉴에서 과목 또는 기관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방송통신 중고등학교 학생이 평가인정 학습과정 이수 시 한국교육개발원의 심의를 거쳐 그에 해당하는 과목을 졸업학점으로 인정받아 최대 1년의 조기 졸업이 가능합니다. 학교 밖 청소년, 검정고시 졸업자 등이 대학 진학 시 학교 생활기록부를 평생학습 이력 증명서로 대체 인정하여 입학 전형 자료로 활용 가능합니다. 학력 및 장학사항, 경력사항, 자격 취득사항, 평생학습 이수 실적, 기타 활동사항 등이 증명서에 포함됩니다. 평생학습 계좌제 5가지 활용 방법에 대한 자세한 활용 절차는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